大家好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달달한 목소리로 sweet하게 HSK 상급 문제 꿀팁을 알려드릴 전은정입니다. 언어를 공부할 때는요, 탄탄한 기초와 여러 번의 반복 학습이 중요한데요. 저의 강의에서는요, 중요 어법과 중요 어휘를 여러 번 반복해서 설명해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단어를 암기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. 또 HSK 상급을 문제 유형별로 잘 정리해서요, 여러분들이 실제 문제 푸실 때 좀 더 빠르고 쉽게 풀 수 있도록 도와드려요. 매일 10분 단어 암기법 추천해 드려요. 굉장히 쉬운 방법이니까 한번 따라해 보세요. 매일 외울 단어의 양을 정해놓고 소리내서 두 번 읽어보세요. 자, 근데 여기서는 한국어 뜻도 같이 읽어주세요. 자, 그 후에 뜻과 발음을 가린 후 다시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보세요. 자, 이렇게 여러분 매일 10분씩 투자하다 보면은요, 어느새 많은 양의 단어를 자연스럽게 암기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중국어를 6개월에서 1년 공부한 친구들에게 제가 HSK를 꼭 권유하는데요. 자격증을 따는 좋은 취지도 있지만 중국어의 듣기, 독해, 작문, 전반적인 실력을 업그레이드하기에 HSK만큼 좋은 시험은 없다고 생각해요. 제가 쉽고 빠르게 딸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. 저와 함께 같이 해볼까요?